안녕하세요. 작년 6월부터 12월까지 모션 그래픽 시그니처 과정을 수강한 29살 김현석입니다. 현재 저는 모션 그래픽 시그니처 과정을 마치고 취업 준비 중입니다. 이쪽 공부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상 그래픽 쪽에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공대 진학으로 인해서 잠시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졸업 후에도 좀 미련이 남아서 이쪽 공부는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과감히 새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신중한 결정을 하기 위해 많은 곳을 찾아다녀 보면서 상담을 받아봤는데요. 아무래도 모션 시그니처 과정처럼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과정을 수강할 수 있는 곳은 브랜뉴 디자인 아카데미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수강생들끼리 같이 많은 대화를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특별한 에피소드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수강을 하루하루 들으면서 제가 기존에 공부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분야를 새로 시작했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는 하루하루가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가장 재밌었던 순간은 애프터 이펙트를 시작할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모션 그래픽 시그니처 과정을 강의해주신 주홍영 강사님이 제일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분은 제가 영상 쪽 관련 지식이 하나도 없었는데 처음부터 10까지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주시려고 노력하신 분입니다. 그 결과로 제가 이제 일러스트랑 포토샵, 애프터 이펙트, 그다음에 프리미어, 마지막으로 시네마 4D까지 정말 많은 툴들을 6개월 만에 정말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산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아파트 앞에 이제 단지 내에 산책 코스가 있던 것도 있는데 산책을 많이 하면은 산책을 하면서 이제 제가 공부하면서 막혔던 구간들을 좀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건 이렇게 해보고 저건 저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이제 생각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되었고, 생각보다 그 기대 이상으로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선호하는 방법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일 워너비는 게임 회사 쪽에서 이제 영상 쪽을 담당하는 업무를 맡고 싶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이제 햇병아리라 많은 막중한 업무를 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방법들을 계속 반복하고 숙련도를 올려서 나중에는 제가 이제 하나의 부분을 총괄하는 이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에게 브랜뉴 디자인 아카데미는 좀 재밌는 표현으로 2차 전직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공대를 나왔다 보니까 당연히 공대에 관련된 직업을 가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아무래도 영상 쪽 공부를 새로 시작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1차 전직을 공대에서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2차 전직을 브랜뉴 디자인 아카데미에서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단순히 국영수 과목을 배우는 곳이 아니라 하나의 직업적 특색을 갖추기 위해서 찾아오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는데 좀 더 신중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말 브랜뉴 디자인 아카데미에서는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수업을 받을 수 있고, 그 결과로 저처럼 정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숙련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당당하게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